33. 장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호를 맞춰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와의 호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음셋을 떠났으니 곧 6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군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수곳에 진을 치고 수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보나 비하이로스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이로 랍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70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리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하타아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하타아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림마에 진을 치고 림마를 떠나 림몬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베레스를 떠나 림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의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라다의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산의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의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로스의 진을 치고 마켈로스를 떠나 다하의 진을 치고 다하를 떠나 데라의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밑가의 진을 치고 밑가를 떠나 하승몬의 진을 치고. 하스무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분해아간에 진을 치고 분해아간을 떠나 호라기간에 진을 치고 호라기간을 떠나 요바다에 진을 치고 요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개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개벨을 떠나 신광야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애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난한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난한 사람 아라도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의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분혼의 진을 치고 분혼을 떠나 오봇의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에아바림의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가세 진을 치고 디본가을 떠나 알몬디플라다임의 진을 치고 알몬디플라다임을 떠나 누보압 아바림 산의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베져시모대서부터 아벨 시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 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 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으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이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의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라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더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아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수다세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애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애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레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여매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가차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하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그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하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지파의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의 아들 갈레비요. 시므원 지파에서는 암미오세 아들 스무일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다시요. 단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굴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중 문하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보세 아들 한예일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무엘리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나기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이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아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우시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아미우세의 아들 부다엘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라. 다5 5 장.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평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성읍들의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벽 동쪽으로 이천규빗, 남쪽으로 이천규빗, 서쪽으로 이천규빗, 북쪽으로 이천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드리며. 너희가 레윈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기 할 도피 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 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윈에게 모두 사십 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윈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윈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업 중에 여섯을 도피 성이 되게 하되, 세 성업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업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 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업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 성이 되리니, 부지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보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아기도 없고 해아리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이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와는 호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문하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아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와께서 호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와께서 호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아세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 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부앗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아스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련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집파에서 저 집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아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아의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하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무화평지에서 여와께서 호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개명과 규례니라.